태선 빨리 인사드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윈ㅂ싱클럽 소속 겸 더원 프로모션 소속 지금 한국 챔피언 사 차 방어전을 예서, 예정 중인 김태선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이월에 일본 원정 시합을 해서 지고 와서 좀 이제 휴식 기간 관리하다가 이제 유월 육일 현충일.
네. 네. 어, 맞아요.
그날 저번에 일본에 그때 이겼잖아. 아니나?
어, 맞아요.
그렇죠. 그때 아, 막 광복절이구나.
광복절날 일본 선수 이겼어요.
그때 광복절. 이제 유월 육일에 현충일날 이제 한국 타이틀 매치를 하는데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잘.
네. 네. 일단 제가 일본에서 좀 느낀 게 많아요. 제가 여태까지 한국 선수들은 다 힘으로 이겼어요. 다 힘으로 밀었고 힘으로 부셨는데, 어우, 노련하게 잘 도망가더라고 일본 선수. 아, 그래서 아, 이게 힘으로만 하면 동양권에선 살아남을 수가 없겠다 싶어서 지금 약간 최대한 강약강 조절을 연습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좀 인파이팅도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인파이팅 연습도 지금 하고는 있어요. 근데 바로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제가 왼손잡이도 한 이, 삼 년 뒤에 나왔듯이 이것도 계속 연습하면 그래도 최대한 빨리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뭐 잘못했냐? 왜 이렇게 불안해해?
에?
뭐 잘못했어?
아, 형 무서워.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걸 지금 알았어?
<laughs> 무섭게 생겼어.
아, 이제 일본 시합, 일본 시합 때, 원정 시합 때 이제 점수로 이제 일반적인 판정패를 당했잖아.
응, 응, 네,
근데 이제 그때 이제 경기를 하면서 느낀 게 있잖아.
응.
너가 느낀 게 있잖아. 어떠한 경기를 했고, 뭐가 부족했고, 준비를 어떻게 했는데 준비하는 과정이 부족한 점, 그리고 시합 끝나고 나서의 이제 느낀 점.
음, 음. 어, 근데 이거는 한국 선수들도 알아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제일 크게 느낀 점, 한국 선수한테 통한다고 일본 선수한테 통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한국 선수한테 다 통해서 오케이 이걸로 가져가야겠다 했는데 하나도 안 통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레벨 차이가 있구나. 이 한국 선수한테 먹힌다고 똑같이 연습하면 안 되겠구나. 그걸 제일 크게 느꼈고, 그리고 뭐 연습은 전에 부족한 거 인파이팅이랑 좀 더 강약강 하는 거. 너무 강강강하니까 안 맞더라고요. 그리고 상대방 선수도 일본 선수도 제가 훨씬 몸이 크니까 일부러 안 붙어주더라고요. 안 붙어주기도 하고 어쨌든 붙으면 바로 떨어뜨리고, 그러니까 최대한 저도 똑똑하게 준비해야죠.
좀 스마트 머리 쓰면서.
네, 머리 이제 스마트 김태선 됐습니다.
네, 이번 시합은 준비를 잘 하고 있어요. 어떻게?
네, 이번 시합 제가 항상 시합하면서 생각하는 게 방심하지 않기. 네, 방심하지 않기. 어쨌든 전적도 엄청 많으시고 엄청 오래 하셨어요. 한 십육 년 정도 하셔가지고 저도 엄청 오래 했는데 더 오래 하신 분이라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방심 안 하고 최대한 연습한 거 조금 스마트한 김태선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
확실해?
바로는 안 나올 수 있어요. 네.
진짜?
최대한 해봐요, 최대한.
체육관을 오픈했잖아, 내가.
네.
태태복싱.
네.
그거 운영을 하면서 지금 훈련을 하잖아.
네.
힘든 점이 많을 거야. 어떤 게 좀 많이 힘들어? 이제 체육관 운영하면서 훈련도 따로 해야 되고 해야 되니까.
음. 아무래도 뭐 시간적 여유? 근데 뭐 코치 하시고 뭐 다른 뭐 피티 하고 다 일하잖아요. 똑같아요. 저는 핑계라고 생각해요, 이런 거는. 그렇다고 뭐 제가 뭐 계속 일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쉬면서 잘 하고 있습니다. 이게 체육관을 찾아서 어, 얘 힘들지 않나? 이거는 솔직히 핑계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여태까지 저는 회사도 다니면서도 해보고, 그리고 다른 직장, 음식점에서도 하고, 유아체육하면서도 일을 했기 때문에 뭐 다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요, 내가.
예. 지영철 관장님이랑 오래 계속 같이 훈련하고 있잖아.
네. 네.
그치? 얼마나 돼서 관장님이랑 운동한 지 계속.
아, 거의, 거의 한, 대충 한 십, 거의, 잠깐만요.
기억을 못 하는데 관장님? 예, 기억 못 하는데 관장님. 이거, 이거 좀 잘못됐는데 이거.
아니, 아니. 잠깐만요. 한 십삼 년?
확실해?
네, 십삼 년.
관장님 맞아요?
네. 아, 맞아요.
아니란데?
저 수쌤 잘해요.
아닌 것 같은데?
십사 년인가? 그 정도 엄청 오래됐어요.
네, 관장님은 어떤 분이시고 이제 관장님은 어떤 걸 이제 좀 더 중요하게 포인트를 잡으, 잡으시면서 가르치죠.
네. 음, 저희 지영철 관장님은 일단,
너 말 잘해야 돼.
그럼 더 부담되는데.
어, 그래. 난 자꾸 하라고 하라고.
<laughs> 일단 어, 멘탈 케어를 잘 해주세요. 멘탈 케어.
왜 내 눈치를 봐? 관장님 눈치를 봐 빨리.
지금도 이렇게 웃으시면서 항상 선하세요. 항상. 그리고 너무 약간 저랑 잘 맞아요.
떨지 마.
아, 이건 형 얼굴 때문에 <laughs> 무섭게 생겼어.
떨지 마.
<laughs> 어, 어쨌든 지금까지 계속 함께 하는 것 자체가 잘 맞아서고, 그리고 제가 막 너무 힘들어하면 어, 이럴 때는 그냥 쉬어라, 부담 갖지 말고 좀 쉬어라 이러면서 좀 멘탈 케어도 해주시고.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너무 내가 심적으로 힘들면 쉬어주는 것도 필요하다 생각해요. 뭐 너무 오래 쉬면 안 되겠지만. 그리고 관장님이 보시기에 어, 얘 약간 운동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하라고 하세요. 그럼 저도 그걸 믿고 같이 하고. 그러니까 약간 이런 티키타카가 잘 맞기 때문에 지금까지 네, 안 싸우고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십삼 년?
그냥 십삼에서 십사? 네.
이제 형이 이제 이십육 일날 경기를 했잖아, 사월에.
네.
이제 그걸 보고 이제 너에게 무슨 느낌이 들었어, 너가 봤을 때?
저도 어쨌든 같은 선수고, 아, 나도 이 자리에 서고 싶다 이 생각 하죠, 무조건. 근데 제일 좋아하는 형이긴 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엄청 어, 고마웠어요. 아, 그래도 이겨줘야 저도 다음에 이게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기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더원 프로모션을 빛내줘야 저도 기회가 있으니, 아, 제발 이겨라 이 생각했죠. 그래서 이겨서 아, 다행이다. 나도 열심히 하면 기회 오겠구나.
대표님들 잘해, 임마.
아유, 대표님 너무 감사하신 분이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너 생각에 이제 오피비에프나 더블유비 아시아 퍼시픽이나 이제 할 수 있는 레벨에 왔다고 생각해?
네, 네, 네.
아니면 어느 정도라 생각해? 너의 위치에서.
저는 솔직히 좀만 더 하면은 세계 챔피언 될 것 같아요. 저는 제 주먹을 믿거든요. 네. 저는 저 겸손합니다. 지금 말하는 건, 어, 저의 자신감을 북돋아 주기 위한. 저는 제 주먹이, 어, 엄청 자신감이 있어요. 그냥 맞으면 아파하는 게 보여요. 그리고 약간 동공이 풀리는 게 보여요. 그래서 이거 믿고 하면은 좀 더 이제 강약감 조절하고 이러면, 예, 스마트 김태선이 되면 저는 충분히 세계 챔피언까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스마트 김태선이 된다.
너 체급의 세계 챔피언이 누구야?
저요?
응.
몰라요.
누구랑 싸우려고 세계 챔피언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아, 근데 지금, 지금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스마트 김태선이 아닌데 이거는.
저는 지금 봐봤자 의미가 없어요. 저는 한 어쨌든 동양 먹고 세계를 해야 되잖아요.
누군지는 알아야 되잖아. 슈퍼페더급 챔피언 누구예요, 한국에?
아, 이제 아마 리키시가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 잠깐만요. 아니, 갑자기 말씀하셔서 기억이 안 나는데.
원래 몰랐던 것 같은데.
예, 아니에요. 나바르테랑 막사연은 아닐걸요.
슈퍼페더가 좀 유명한 애.
근데 다 봤어요. 봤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는 것뿐. 예. 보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 유월에 이제 시합을 하는데
예.
어떤 시합을 이제 풀어나오고 싶어? 십 라운드잖아. 경기에 딱 십 라운드면 어떻게 풀어서 하고 싶어?
어, 음,
스마트 김태선이 될지 안 될지 그날 나오잖아.
그쵸.
어.
일단은 뭐 이기는 건 당연히 이게 목표겠죠? 뭐, 당 이기는 건 당연히 목표고, 음, 아, 저도 스마트해지고 싶거든요. 강강강, 저도 이제 발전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최대한 스마트하게 천천히 풀어나가는, 흥분 안 하는 김태선이 되려고 유월 육일 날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자, 이제 너의 복싱 스타일,
네. 저의 복싱 스타일, 장단점.
장단점, 지금까지 연습한 걸 포함해서 얘기를 하자.
어, 저는 진짜 장점도 큰 선수고 단점이 너무 큰 선수예요. 일단 장점은 이 주먹에 자신감이 있습니다.
펀치가 있다.
네. 단점은 자신감만 있어요. 스마트 해야 돼요. 저의, 저는 그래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발전할 게 많잖아. 그러면 저는 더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장점은 무식한 거고 단점은 멍청한 거네.
아, 아니, 무식한 거 말고. 아니, 아니요. 장점은
무식한 거고. 펀치가 세서 무식한 거고 무식하고 자신감이 있다.
자신감이 있다. 왜? 오, 네.
단점은 멍청하다.
오.
무식해서 멍청하다.
세계 랭커가 이 말을 하면 제가 이길 수 없는 상대라 어쩔 수 없는데, 어, 그런 걸로 자신감 있고, 예, 이제 단점은 스마트, 더 스마트해지자. 네.
너가 이제 더원 프로모션 오기 전에 다른 프로모션에 있다고 왔잖아, 그죠? 그치?
네.
근데 그 프로모션과 이- 지금 더원 프로모션에서의 다른 점, 장점. 더원 프로모션과의 다른 점과 장점, 더원 프로모션의 장점.
장점. 일단 다른 점부터.
음.
다른 점은 이 선수들끼리 친밀감이 좋아요. 지금 더원 프로모션. 어, 확실히 시합 때마다 아침에 모이잖아요. 어, 이러면서 솔직히 운동할 땐 말 잘 안 하잖아요. 같이 운동해도. 근데 이렇게 모이면서 뭐 말하면서 뭐 어떻게 지냈냐, 뭐 운동 어떻게 하냐, 막 이런 것도 하면서 약간 내적 친밀감도 더 쌓이고. 그리고 저는 약간 복싱 인생 중 탑이 그 오아시 짐 가서 훈련한 거예요. 제일 기억던, 기억, 기억에 남던 순간이. 예. 어떻게 보면 저는 계속 혼자 운동했거든요. 계속 혼자 운동했는데 이렇게 팀으로 훈- 훈련하는 게 거의 처음이었어요. 어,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힘들어도 으쌰으쌰 하면서 더 할 수 있고. 예. 그리고 제가 잘하는 선수랑 스파링 했는데 어우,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보는 눈이 있으니 아, 내가 그래도 김태선인데 버텨야지 이러면서 저도 좀 더 주먹이랑 약간 원동력도 이게 팀들이 많으니 네, 그래서 그런 거가 진짜 다른 점 플러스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최고의 장점은 넘버원이잖아요. 넘버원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쨌든 세계 랭커 보유한 프로모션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챔피언 많은 프로모션이기도 하고, 예, 거기에 제가 껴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으려면 열심히 해야죠.
자, 이제 이 운동을 하면은 파이트 머니는 생활이 힘들잖아.
네. 네.
근데 이제 갈 길도 많이 남았고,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갈 길도 많이 남았는데 이제 이런 걸 참고 이겨낼 수 있는 너의 원동력, 동기부여, 그게 뭐가 있어?
네, 그렇죠. 음, 그, 이겼을 때 그 짜릿함? 그리고 내가 올라갔을 때 그 이 명성은 어쨌든 계속 남잖아요. 저는 이 두 가지. 그리고 어쨌든 모든 선수들, 지금까지 한 선수들, 뭐 형도 그렇고 다들 한욱이 형도 그렇고 다 복싱 좋아서 하는 거잖아요. 네, 파이트머니언 보면은 못하죠, 솔직히. 네. 좋아서 하는 거예요. 저도 좋아서 하는 거고. 그리고 제가 장점이 있어요.
무식한 거?
오, 무섭게 생겨서 뭐라고 못하겠고. 제가 장점이 돈을 잘 안 써요. 예, 약간 군것질도 잘 안 하고 술도 안 먹고. 예, 그래가지고 그냥 살만해요. <laughs> 예,
아니, 마지막으로 이제 카메라를 보고 이번 유월 육일에 시합을 다짐하는 마음, 그리고 유월 육일 이제 시합을 하- 한다면서 이제 주위 사람분들이 도움을 주잖아.
예, 예. 마음. 음, 그쵸.
감사한 분들에게 인사.
인사.
응, 종합적으로 스마트하게
알겠습니다. 일단은, 네.
카메라를 보고 눈치 보지 마.
일단 뭐 형식적이긴 하지만 저 옆에서 계속 이끌어준 십삼 년에서 십사 년을 같이 한 지향철 관장님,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게 왜냐면 친구도 이렇게 오래 하긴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렇게 오래 했다는 건 서로 잘 맞추고 이해하고 양보해 준 거겠죠? 그리고 어른인 관, 지영철 관장님이 더 양보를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될 수 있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일단 더원 대표님이랑 더원 관장님도 너무 감사드린 게 어쨌든 저의 가능성을 봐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유명한, 유명한 제 대한민국 일 등 프로모션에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일단 오아시즌 훈련이나 아니면 뭐 퀄리티 높은 시합들을 같이 볼 수 있어서 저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저 응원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지만 형한테도 고마워요.
난 너한테 해준 거 없는데.
밑바닥 깔아줬잖아요. 아니, 밑바닥이 아니라 밑바닥을 깔아줬잖아요.
난 한 거 없어.
어쨌든 대한민국 복싱이 발전해야 저도 발전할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길을 딱 터줬으니 저도 이제 같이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응원해주신 분이 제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태선님 스마트한 척 하려고 열심히 하는.
아, 아,
잘하네.